삼주일 두 번째 대지입니다. 현재의 나의 실재. 현재의 나의 실재는 어떠한가에 대하여 살펴봅시다. 여러분, 처음에 창조된 사람은 선하고 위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되어버렸는지 살펴봅시다. 사람인 나는 깊이 타락해 버렸습니다. 이제 내 마음에 악한 생각이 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문답 칠은 매우 예리하게 그렇다면 사람의 타락한 본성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처음에 모든 것은 매우 좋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현재 모든 것은 아주 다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비, 비참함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디에나 미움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미워하여 죽이고 죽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여러 곳에서나 전쟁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 고백은 오늘날 이 현실 밖에 있지 않습니다. 현재 있는 우리의 현실에 깊이 파고듭니다. 여러분, 우리 고백은 지금 세상에 처음 곧 낙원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우리가 현재 사는 세상의 교연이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서 또 죄의 허물로 찬 우리의 부패성이 생기, 생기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의 부패성이 어디에서 왔는가에 대한 문답 칠의 답을 봅시다. 우리의 첫 조상 아담과 하와가 낙원에서 타락하고 불순종한 것에서 왔다라고 합니다. 여기, 여기에서는 세상이 시작되었습니다. 되었을 때에 우리의 타락의 역사에 관하여 아직 자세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이것은 주의 날 사에서 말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신앙 고백은 한 가지 중요한 점을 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내가 타락했다, 내가 내 하나님과 창조주께 불순종했다 라는 것입니다. 이 신앙 고백은 우리의 타락에 관해서만 말하지 않습니다. 타락은 전적으로 우리의 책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너는 타락하였고 너는 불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너는 알고도 하나님께 계명을 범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혹 이렇게 생각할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때 낙원에서 일어난 일이 그렇게 심각했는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것이 그런 결과를 가져왔어야만 했는가? 우리의 신앙 고백은 실로 그렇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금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입니다.
우리 신앙 고백은 아담과 하와라는 부부의 이름을 강조하여 드러냅니다. 둘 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놀라운 사실을 직면하게 됩니다. 문답 육은 하나님께서 낙원에서 창조한 사람에 대하여 밝혔습니다. 성경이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서 보이는 대로 시작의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드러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문답 칠은 우리를 창세기 삼 장으로 인도합니다. 거기 악의 기원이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 뜻으로 하나님 안에서 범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는 이렇게 생각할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사람이 낙원에서 타락하고 하나님을 불순종했다고 하자. 그러나 내가 이 사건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 그 허물에, 허물이 내게 돌려져야 하는가? 라고 말입니다. 물론 돌려줘야 합니다. 우리는 그 사건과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고백 문답 칠의 끝은 왜냐하면 거기에서 우리 본성이 부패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히 죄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모두 아담 안에서 하나님 앞에 죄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조상 아담에게서 멀어질 수 없습니다. 본성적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그런 꽃과 같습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부패했습니다. 우리는 존재의 뿌리까지 아담 안에서 부패했습니다. 삼 대지 미래의 나의 실재. 끝으로 우리의 미래의 실재에 관해 생각합니다. 주의 날 삼은 사람에 대한 이런 어두운 면을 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끝으로 문답 팔에 절박한 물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우리가 그토록 부패하여 어떠한 선도 전혀 행할 수 없고 모든 악에 기울어져 있습니까? 이 물음의 시작에 나오는 그렇다고 해도라는 말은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은 이런 인상을 줍니다. 부패가 그렇게 심각합니까? 사람의 부패를 너무 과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에 대한 답은 실로 그 부패는 매우 심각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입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서 잉태되고 태어났습니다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 교리문답은 원죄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배후에는 원죄의 뜻이 있습니다.
원죄라는 말은 기독교회가 역사상 줄곧 인간 본성의 부패성을 지적하기 위해 사용해 온 말입니다. 일찍이 어거스틴이 이 원죄 문제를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에 죄에 빠져서 자기의 부패한 본성의 희생물이 되었습니다. 그가 후에 그리스도께 돌아왔을 때에 죄가 어떻게 그의 삶을 지배하게 되었는가 하는 문제를 본격적으로 다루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악의 근거를 파고 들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의 말씀이 그의 마음에 나타났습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밧세바 범죄한 후에 썼던 것입니다. 거기서 다윗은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음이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말씀. 여러분, 거기 나의 부패의 기원이 있습니다. 거기 원죄가 있습니다. 첫 사람의 죄가 그의 모든 후손들에게 전가되었습니다. 우리 신앙 고백은 부패한 우리의 본성에 관하여 말하고 여러분과 제가 다 죄 가운데 잉태되고 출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패는 아담에게서 시작되었고 이것이 대대로 물려 내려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오 장에 기록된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바울도 어거스틴처럼 세상에 있는 악의 원인 문제와 씨름했습니다. 거기서 바울은 죄인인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진 두 분을 말합니다. 첫째, 사람 아담과 둘째, 아담 그리스도를 대응시킵니다. 십이 절에 그는 한 사람으로서 말미암아 거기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다라고 십팔 절에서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 이른 것 같이 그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이 이르느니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첫 사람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 언약 속에 온 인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처럼 첫 사람 안에서 우리가 그와 함께 범죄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첫 죄와 타락과 불순종을 아담 안에서 우리에게 전가시켰습니다. 그와 같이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능동적 수동적 순종을 우리에게 전가하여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는 은혜의 언약 안에서 둘째 아담이시기 때문입니다. 원죄라는 것을 이해하기 어려운 진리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람의 죄에 대한 책임을 묻는 하나님의 주권적 행위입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옛 낡은 교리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하나님께서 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시고 제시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교리문답을 다룸에 있어서 아직 우리는 구원의 부분인 제이 부에 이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리문답은 죄와 비참의 부분에서 미리 구원에 대한 빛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는다면 이라고 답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는 중생으로 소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생명의 뿌리가 부패하지 않는 한 분이 계시다는 것을 여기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거룩한 가운데 잉태되고 탄생한 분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을 하나님과 이웃을 미워한 적이 없습니다. 그분은 모든 악에 대한 경향을 전혀 가지지 않으셨던 분입니다. 그분이 골고다 십자가 위에서 스스로 나의 죄의 부패성을 짊어지셨습니다. 그분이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그분을 믿음으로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주의 날 삼의 끝에서 실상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에게 어려운 진리에 관해 말했지만 이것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너희가 비참하게 되었으나 나의 아버지는 원래 너를 선하게 지으셨다. 너는 나의 아버지가 너에게 준 생명의 낙원을 이뤘다. 그러나 너는 그분의 은혜를, 은혜로 이를 다시 명쾌 되었다. 내가 새 낙원, 순금과 보석의 거리로 빛나는 도시를 예비하고 있다. 라고 합니다. 이것은 사회복음주의자들이 희미하게 기대하는 미래의 도시가 전혀 아닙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내게 오라, 내가 너를 새 피조물을 만들겠다. 너의 부패한 마음을 새롭게 하겠다. 내 영으로 너를 거듭나게 하였다 라고 하시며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그래서 비참함 속에 놀라운 빛이 나타납니다.
결론적으로 죄의 비참함에 대한 지식을 말하는 주의 날 삼은 비참함 속에 있는 죄인인 나를 살아서나 죽어서나 유일한 위로가 되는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끌어 줍니다. 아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